이 시간에는 2022년 음력 8월 백로에서 한로까지, 다시 말해서 양력으로 9월 8일 백로에서 10월 8일 한로까지의 운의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간별 운세, 다시 말해서 경금 6일주의 운세 이야기입니다. 이 6일주의 이 주인공들이 현재 음력 8월이라는 이 시점은 정인의 기운이자 겁재의 기운이죠. 자, 그러면 이러한 정인의 기운과 겁재의 기운 속에서의 이 금년도 임인년의 시사하는 바는 자기의 재능인 식신의 기운에 의해서 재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 속에서 결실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대림목이란 이 갑목의 이 기운이 음력 8월에 따듬어지는 시간대이자 그리고 결실되는 것이죠. 유실수가 결실되는. 자, 그 속에서 을목을 추구해가는 이 경금의 입장에 있어서는 농사 천하지 근본이었던 그 시대의 벼가 드디어 추수철을 맞이하고 있는 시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 시점이 알곡진 곡실들이 탱글탱글 연그러가는 시점이자 과즙이 풍부하게 자리하는 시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결실의 계절이 바로 음력 8월인 것입니다. 숙살의 기운인 것이죠. 물론 음력 9월이라는 시간대가 남아있지만 아무튼 음력 8월은 알들이 차곡차곡 연그러서 결실을 보아가는 그 중심에 있다. 그래서 숙살지기가 펼쳐지는 시간대다. 그래서 흰 이슬과 찬 이슬이라는 이 기운이 숙살지기를 의미하는 서방의 의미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경금은 서북방계로서 가장 양강한 기운이죠. 자, 부러질지언정 굽히지 모른다는 우리 경금일주. 그렇지만서도 내면의 기운은 안정된 지혜를 추구하는 것이죠. 인의 성정을 추구해가는 것입니다. 이 여섯 일주에 건강, 재물, 사랑, 연애, 결혼, 관재, 구설, 이별, 송사, 승진, 이직, 스카우트, 자녀 문제 등등을 약식으로 이야기거리 주제로서 삼고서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녀를 불문하고 이 경금 일주분들은 의기로운 성정이 강한 의로운 성품의 주인공들이라는 것입니다. 양강한 기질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경금 일주에서 특히 경신, 경자, 경진일주는 금년도 임인년에 이사, 이동수, 역동의 시간대를 보냈다 갈 수 있죠. 그 지난달 음력 7월에는 경술, 경인, 경오일주가 가장 강하게 역마성이 발동된 시점이 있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남녀를 불문하고 금년은 사랑 연애에 의한 결실이 봐줄 수 있는 시점이죠. 경금에게 있어서. 자, 그러면 저를 찾아주신 보통 고객분들이 20, 30, 40대 그리고 50대 분들이 많기에 그분들에게 있어서 약간이라도 도움이 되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년이란 이 현재의 관점, 그러나 과거가 없을 수 없죠. 과거에 의한 현재의 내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현재의 내가 바로 미래를 도모하기 때문인 것이고, 자, 남자의 입장에서 이 경금 여섯 일주는 1994년, 95년, 1998년 무인년, 99년 기묘년, 그리고 2004년 갑신년, 을유년에 50대, 40대 분들은 결혼, 사랑, 연애의 시간대가 됐다 할 수 있었겠죠. 그리고 30대 분들은 2010년 경인년, 그리고 신묘년에 2011년이죠. 그리고 2014년 갑오, 2015년 을미년에 사랑 연애의 기운이 깊어졌다 할 수 있으며, 다시 2019년 기해년, 그리고 2022년 금년, 내년 사랑 연애의 기운이 아주 강하게 싹 틀 때입니다. 결혼한 분들에게 있어서는 부를 추구하는 시간대를 갈 수 있죠. 자기 스펙에 의해서. 그럼 여성분들이라고 하면 1996년 병자년이죠. 그리고 97년 정축년, 2001 신사, 임오, 계미 2003년입니다. 계미년. 그리고 2006년, 2007년 병술정해년, 2013년, 그리고 2014 갑오, 2015 을미년, 2016 병신년, 2017년 정유, 2018년 무술년. 연애하기 딱 좋은 시간대, 결혼하기 딱 좋은 40, 30대, 50대 분들도 물론 있었겠죠. 그리고 현재라는 이 금년 자체가 20대적인 측면들, 30대적인 측면도 마찬가지입니다. 결혼식은 형식에 불과하기 때문에 연애만 하고 사랑만 하고 결혼식을 하지 않는 분들, 금년도 2022년 임인년이 결혼하기 딱 좋은 시간대이죠. 사랑 연애에 의한 결과물이 만들어진 시간대입니다. 남녀를 불문하고, 그리고 현재 이 달 기유년의 의미는 2022년이라는 이 임인년 자체가 경금에게 있어서는 자기의 재능인 식신의 기운이고, 식신의 기운에 의한 재의 기운, 편재의 기운이죠. 임인년이. 다시 말해서 아름드리 대림목들이 음력 8월이라는 이 시점에 재목으로서 다듬어지고 유실수인 과즙이 탱글탱글 연글고 익어가는 시점인 것이죠. 벼는 추수를 향해 앞둔 시간대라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따듬어지는 시간대인 거죠. 그래서 현재라는 이 달은 내 어머니가 가까이 와 있고 내 곁으로 세력들이 모여드는 의기투합의 시간대인 것입니다. 중화조화로운 기운 속에서 내 부모님이 내 곁으로 가까이 다가와 있는 상이죠. 자, 육친의 해석을 정확히 하자면 이와 같습니다. 남자분들에게 있어서 이 정인은 어머니이자 이모이자 외손녀, 처남의 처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여성분들에게 있어서는 어머니가 아닌 계모나 사위, 그리고 외삼촌, 조카 사이, 할아버지, 친손자를 의미합니다. 육친의 해석이 남녀가 각기 틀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겁재인 이상은 여성분들에게 있어서는 남동생이자 오빠이자 친구, 이복 형제, 그리고 시아버지를 의미하죠. 남자분들에게 있어서 이 겁재는 누이이자 이복 형제, 며느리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친구도 의미하죠. 이런 기운이 들어와 있었을 이 시기, 다시 말해서 정인과 비겁의 기운이 들어와 있는 이 시점, 태양한 사주명식의 주인공들은 지출, 자금관리에 유의하시고 또한 어떠한 투자거리에 있어서는 신중에 신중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지만 중화롭고 약간 신약한 분들에게 있어서는 마치 어머니이자 내 애숙이자 그리고 내 친구 우형제들이 와서 나를 거들어주는 시간대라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금 여섯 일주에게 있어서 이 음력 8호는 대체적으로 무난한 시점이죠. 다만 아까 이야기했던 너무 태양한 분들은 이런 시점에 우쭐해서 자만에 의해서 냅다 어떤 부분들을 산다든가 매입, 거래하는 데 있어서는 흉함이 도르지 않도록 주의하자는 것이고, 또한 동료, 우형제들에게 내 재물을 맡겼다가는 내 것을 가지고 도망가는 상황이 연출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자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라는 음력 8월, 기월에 우리 경금일주 여러분들께서 나아갈 방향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전략을 짜서 동업협업에 의해서 앞으로 미래사를 도모할 시점, 지금 중추적인 입장에서 음력 9월을 보고 나아갔을 때 과연 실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경오, 경인, 경술일주는 금년에 내가 내놓은 어떠한 사업적 제안제에 의한 연봉 협상과 그에 의한 목적사를 음력 9월이라는 시점을 향해서 봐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하시고, 그리고 현재라는 이 시점에 어떠한 투자적인 요소는 글로벌한 세상 경기가 하수상하기 때문에 이 여섯 모든 일주들 다 자체가 신중하고 진중한 행보를 해야 된다는 것은 자명한 사실이 되겠죠. 자, 어떠한 목적사, 다시 말해서 실리, 그 속에서 명예까지 추구하기 위해서는 다음 달부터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런 달은 잠깐의 여유를 가지고 나를 따듬어 보는 전략의 시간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감히 나와서 취할 때는 음력 9월이라는 그 시점이 되는 것이죠. 진정한 결실은 음력 9월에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여섯 일주 우리 경금 여러분들, 남녀를 불문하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20대, 30대 분들, 결혼을 앞두고 있는 남녀분들이라고 하면 현재 음력 8월 이 시점에 양쪽 집 인사하기는 좋겠죠. 어떠한 예식, 요식 행위에 의해서 일처리를 하는 데 있어서는 편안함이 있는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진정한 목적사를 향해서 나아갈 때는 다음 달 음력 9월과 10월이 있기에 천천히 천천히 행보를 하시는 것도 지혜로운 방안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금년이라는 임인년 이후에 어쨌든 간에 경금에게 있어서는 결실 보는 시점에 있어서의 현재 음력 8월 따듬어지는 그런 시점에 진중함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 결과는 음력 9월에 10월에 매듭을 짓자라는 것이 현재의 이야기거리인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아름다운 보석의 상인 신금 여섯 일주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력 8월 기유월의 이야기입니다. 양력으로 9월 8일 백로부터 10월 8일 한로까지 이야기. 자, 임인년의 기유월. 먼저 육친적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인의 기운은 남성에게 있어서는 계모, 즉 새어머니이자 장인, 할아버지, 외삼촌, 외손자를 의미합니다. 그럼 여성에게 있어서는 어머니이자 이모요, 친손녀를 의미하죠. 자, 그러면 비견은 무엇인가? 여성분들에게 있어서는 형제, 자매를 의미합니다. 동서, 사촌, 자매도 의미하죠. 그리고 남성분들에게 있어서는 형제이자 사촌 형제이자 동서를 의미합니다. 가족애가 좋을 음력 8월. 그렇지만 이러한 이 계절에도 모두가 다 좋다는 것은 아니죠. 먼저 이 여섯 일주의 이야기는 늘 내가 강조하듯이 건강, 재물, 사랑, 연애, 결혼, 관재, 구설, 이별, 송사, 승진, 이직, 스카우트, 자녀 문제가 우리 사람들이 살아가는 대소사의 이야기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주제로서 간략하게나마 이야기를 전개해 나가는 것입니다. 자, 건강적 측면과 관재, 구설, 이별적인, 송사적인 그런 부분. 자, 신묘일주가 이러한 음력 8월에는 주의해야 되죠. 집안에서는 편재의 기운이니 아버지이자 그리고 이성적 문제, 남성분들이 있었습니다. 그 처의 갈등, 이런 부분이 빚어질 수 있는 달이다, 이렇게 명심을 하시고, 이럴 때일수록 신묘일주분들께서는 건강관리에 각별히 요구해야 됩니다. 간의 기운이 폐의 기운과 상충되어 울분, 분노, 비애감을 야기시키고 근골격계 그리고 간 내 에너지를 상충하니 신경계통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십시오. 자, 관재 구설이라기보다 부대낌의 기운이 있는 달이죠. 서로 상충의 달이니. 그래서 신묘일주는 이럴 때에 신경계통에 화가 생기지 않도록, 병이 생기지 않도록, 특히 사랑니를 발치한다든가 라식 수술을 한다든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주의가 당부되는 일주다. 임플란트를 하신다든가 이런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다 무난한 이 달에 우리 신금일주, 이 여섯 일주가 이러한 대소사의 꺼리 중에서 사실 사랑 연애나 이 자녀 부분, 그 승진 이직 스카우트 이런 부분들이 다 중요한 이야기의 중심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달 시점에서 이 여섯 보석의 일주들이 남성들이었을 때는, 즉 다시 말해서 이제 50대, 40대, 30대, 20대 순으로 연애의 시간대를 간략하게 언급하겠습니다. 자, 이 보석과 같은 이 신금은 태양아인 병화를 추구해가지고 그 속에서 자기의 재능인 식신의 기운을 또 쫓는 그런 상이 됩니다. 아름다운 보석의 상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신금일주가 50대였을 때는 1994년 갑술, 95년 을해년이 사랑의 마음이 싹틀 때입니다. 그때 결혼한 분들은 자녀를 인연됐겠죠. 96 병자, 97 정축, 무인년, 98년 그런 시기에. 그리고 다시 연애운이 98년 무인년, 99년 기묘년, 2000년 경진년에도 약간 들어있는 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시점에 결혼한 50대 분들은 자식의 운들이 다시 2001년 신사, 임오, 계미년, 2003년까지 자식과 인연되겠죠. 그리고 세월이 흘러 이제 40대 분들, 50대 중에서도 늦게 결혼한 분들은 다시 2004년, 2005년 갑신년 을유년에 인연될 수 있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2006년 병술 정해년이 자식과 인연되는 것이고, 그리고 건너뛰기를 하여 2010년, 11년이 사랑하기 딱 좋은 시간대, 30대도 이제 그 시점부터 서서히 연애운들이 시작됐겠죠. 그리고 2013, 14, 15년 승진 진급의 욕망이 싹 트고 자식과 인연되는 자식의 일로 신경 쓰는 남성들의 상. 2014, 15년에도 사랑 연애에 마음이 깊었던 시간대를 할 수 있습니다. 운의 행보상. 그리고 2016년에 최고의 명예가 있는 2017년, 18년에도 마찬가지죠. 더욱더 자기 위치를 올리고 싶은 시간대니까. 그리고 2019년 일시적인 사랑의 연애운, 특히 그 시점에 우리 신미일주라든가 신묘일주, 신해일주들은 남성들이었을 때는 사랑이 싹 트는 시간대입니다. 그러나 신사일주는 2019년 기해년의 시간대가 관재구설, 인간적 요소에서 부딪힘, 직장적 요소, 이것저것을 신경 쓰는 상이죠. 그러나 결혼해서 그런 시점이 또 출산하는, 내 처가 출산하는 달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40대, 30대, 20대 후반, 20대 분들, 금년도 2022년이라는 임인년, 내년 사랑하기 딱 좋은, 연애하기 딱 좋은, 그리고 결혼하기 딱 좋은 20, 30대 여러분들, 금년이란 이 임인년에서 현재 이 달 내 에너지를 공급해 줄 수 있는 편인의 기운이자 동업협업의 기운이 들어와 있는 시점입니다. 전략을 세우고 동업을 하고 또 새롭게 일들을 연계해가는 그 속에서 소소한 갈등이 있을 일주는 신묘일주. 음주운전 각별히 주의를 하겠습니다. 자, 다시 이 신일주들이 여성이었었을 때는 사랑의 마음이 1994년 갑술년, 96년 병자, 97년 정축년에 인연의 법칙이 만들어지죠. 물론 1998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범인자 속에 태양화인 병화가 숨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1994년, 96년, 97년, 98년, 50대, 일부 40대 여성분들도 그런 시점이 명의가 있었고, 특히 50대 분들은 그런 시점이 결혼의 운이었겠죠. 그 40대 분들 2001년 신사, 2002년 임오년 그런 시점에 결혼하면 자식과도 곧바로 인연될 수 있는 시간대입니다. 2001년 신사, 2002년 임오, 그리고 2003년 계미년, 그리고 다시 2006년 병술년, 2007년 정해년, 그때 결혼한 분들은 2007년 8, 9년이 자식과 좋은 인연이 형성되는, 그리고 2012년에도 마찬가지죠. 자녀적인 요소에서는 40대 일부 또는 30대 분들이 2013년 결혼하기 좋은 시간대가 더 되죠. 2014년, 15년까지, 16, 17, 18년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30대 분들, 그때 결혼한 분들이라면 2019, 20, 21년이 자식과 다시 인연한 자식적 교육적 요소를 생각하는 그런 시간대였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라는 임인년, 여성분들에게 있어서는 자기의 재능의 끼를 연출하고, 결혼한 분들은 자녀적인 요소에서의 인연이 그 속에서 안정된 부와 명예를 추구하는 이 금년도 중에서 현재의 달, 어머니의 일로서 또는 이모나 신손녀적인 그런 부분, 내 형제와 동기간, 그 속에서 지금 의기투합하는 그런 상이 빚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여성이었었을 때 이 음력 8월에 건강적인 요소라든가 재물적 요소, 그리고 내면의 부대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내 시어머니가 됐던, 그리고 여기서는 고모, 이런 분들한테 흉이 생기지 않게끔 주의할 일주는 바로 신묘일주가 되겠죠. 그래서 건강관리에 각별히 주의할 일주가 신묘일주, 여성도 마찬가지라는 소리입니다. 자, 나머지 분들은 의기, 투합, 자존감, 자기가 아주 강해지는 시간대죠. 그래서 이 현재의 달 전략을 짜서 새로운 일을 모색하고 나아갈 시점인데, 중화로움을 벗어난 아주 태양한 신강한 분들의 이 여섯 일주라고 하면 이런 현재의 달에는 내 친구나 또는 어머니, 이모, 숙부나 장인 그런 분들로 인해서 어떠한 사업을 할 때는 신중에 신중을 기함이 이롭다 할 것입니다. 중화저울음을 벗어난 너무 태양한 분들은 경거망동함으로 인해서 지금과 같은 시점에 부동산을 매입한다든가 어떠한 투자거리에 자만심에 의해서 움직였다가는 별 이득이 없는 시간대이기 때문입니다. 중추절이 들어있는 이 음력 기월, 곡식들은 더더욱 알곡지게 연걸어가고 과일도 마찬가지가 됩니다. 진정한 결실은 음력 9월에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이러한 시점, 백로에서 한로까지 세상 경기가 하수성하기 때문에 신중에 신중을 기하면서 진중하게 앞으로 나아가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애널리스트인 성향이 강한 신미 신축일주, 전략적 사고가 강한 일주들이죠. 그러나 이런 달에 더더욱 편인과 비견의 기운들이 들어와 있으니 넘치면 부족함, 오담과 같기 때문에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죠. 특별하게 흉이 될 것은 없지만 아무쪼록 가족이가 좋은 음력 8월이 됐으면 합니다. 그리고 음력 9월이라는 시점을 향해 서서히 나아가야죠. 금년이라는 임인년의 음력 9월의 시간대가 돈과 명예, 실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매달 운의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약식으로 이번에는 이렇듯 간략하게 마무리합니다. 아무쪼록 한가위 중추절 잘 보내시고 음력 8월 백로에서 한로까지 의미 있는 시간 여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